2008년 금융위기 이후 미 연준은 양적 완화라는 비전통적 방법으로 경기 침체에 대응하였고 덕분에 미국 경제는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 풍부한 유동성은 건강한 기업의 단기 자금 조달 리스크를 완화시켰고 수많은 스타트업의 자금줄이 되었다. 이때 풀린 유동성은 세일가스 혁명의 밑바탕이 되었고 지금의 4차 산업혁명의 선두기업들이 나오게 되는 계기를 만들었다. 물론 자산가격의 급한 상승이라는 부작용이 있었지만 경제성장으로 충분히 감내할 수 있었다. 금융위기 이후 나스닥은 연평균 20% 이상 상승했는데 여기에는 반도체가 그 중심에 있었다. 실제로 지난 10년간 나스닥 100기업을 추종하는 QQQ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SOXX를 비교해보면 SOXX의 수익률이 월등하다. 지난 10년간 SOXX가 QQQ보다 수익률이 낮았던 것은 딱 3번뿐이다. 표에서 보듯이 떨어질 때는 QQQ보다 조금 더 떨어지지만 올라갈 때는 훨씬 더 올라간다는 것을 볼 수 있다. 이런 결과로 과거 10년간 평균적으로 SOXX는 40% 이상 QQQ를 아웃퍼폼했다. 나스닥 지수의 상승은 실제로는 반도체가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스마트폰의 등장, 가상화폐, 클라우드 시장의 활성화가 지난 10년간의 반도체 수요를 폭발시켰다. 거의 망할 뻔했던 AMD는 풍부한 유동성과 뼈를 깎는 혁신으로 인텔을 넘어서는 기업으로 성장했고 게임 매니아들 사이에서만 유명했던 엔비디아는 클라우드 시장의 성장과 가상화폐의 등장으로 세계에서 가장 비싼 반도체 회사가 되었다. 모바일 AP를 양분하고 있는 퀄컴과 통신칩의 최강자 브로드컴도 4차 산업혁명의 최대 수혜주였다. 칩의 성능이 고도화되면서 반도체 위탁 생산이나 하는 그저 그런 업체였던 TSMC는 삼성전자를 넘어서는 최고 기업이 되었다. 시장이 커지면서 램리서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와 같은 원천 기술을 많이 보유한 미국의 장비 업체들도 덩달아 수혜를 입었다. 미래 10년은 인공지능이 반도체 수요를 견인할 것이다. 자율주행 기술도 넓게 보면 인공지능의 한 분야이다. 엔비디아가 테슬라의 유일한 대항마가 되는 것도 엔비디아 칩의 강력한 병렬 연산 기능 때문이다. 로봇도 인공지능이 없으면 고철에 불과하며 군사기술의 적용은 말할 필요도 없다. 반도체가 미래 패권 전쟁의 핵심이 될 수밖에 없다. 미국 입장에서 반도체에 대한 생산과 기술 패권은 금융 패권만큼이나 중요하다. 그것이 곧 최강 군사력 유지의 필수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이유로 가상화폐 시장도 없어지기 어렵다. 반도체 기술의 발전을 꾸준히 유도하려면 관련 상품이 많아져서 반도체 기업들의 수익이 보장되어야 한다. 가상화폐는 특정 기업에 대한 정부의 직접 지원이 아니기 때문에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유동성 분산과 기업 간접 지원이 모두 가능한 꽃놀이패다. 우리는 여전히 비트코인이 어디서 왔는지 잘 모른다. 반도체 기업에 대한 투자의 가장 큰 단점은 변동성이다. 상대적으로 경기에 더 민감해서 주가 등락이 크다. 연간으로는 별 차이 없어 보이지만 실제 연중으로는 상승과 하락폭이 매우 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포트폴리오에 반도체 투자는 필수다. 반도체 시장의 성장은 정해진 미래이기 때문이다. 건투를 빈다.